안녕하세요. 팔꿈치로 로우블로 팔로우입니다. 오늘은 챔피언 시리즈로 전설급 입식 타격가 Flying Dutchman, flying knee kick, 뭐 날라다니면서 때리는 별명은 죄다 가지고 있는 레미 본야스키에 대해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텐데요. 레미 본야스키는 수리남, 네덜란드 킥복서로 수리남 입식 영웅 하면 떠오르는 타이롱 스폰과는 약간은 다른 이미지의 극강의 입식 타격가입니다. 뭐 격투기 올드 팬들에게는 이미 이름만 들어도 반갑고 소름이 돋는 레미 본야스키지만, 레미 본야스키에 대해서 좀 말해보자면 사실 레미 본야스키는 K1 헤비급에서도 큰 키에 속하지만 세미 슈츠처럼 뚫을 수 없는 리치, 사기적인 하드웨어를 가진 선수가 아님에도 세미 슈츠만큼 욕을 많이 먹고 안티가 많은 대표 파이터입니다. 레미본야스키 키는 193cm로 헤비급에서도 바다알이 버금가는 속도와 196cm라는 엄청난 리치를 잘 활용하는 선수로서 레미 본야스키의 복부를 깨는 파이터는 진정한 hard puncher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었으나 전성기 시절 레미 본야스키의 복부를 온전히 깬 파이터는 정말 단 한 명도 없으며 심지어 풀양 육식 두더지 K1의 침공자 알리스타 오브레임마저 이 레미 본야스키의 가드를 깨지 못했습니다. 우선 K1 헤비급 슈퍼스타이자 분명 그의 업적을 본다면 엄청난 존경이 당연시 따라와야 하는데 오히려 욕을 먹는 그 이유가 뭘까요? 우선 그 이유를 살펴보기 이전에 레미 본야스키는 K1 최고의 이벤트 월드 그랑프리에서 3회 챔피언이라는 업적을 이뤘고, 이는 살아있는 전설 피터 아츠와 동급의 업적이며 193cm라는 장신의 키와 196cm라는 리치로 바다아리급 속도를 자랑하는데 엄청난 신체 조건임에는 분명하지만 세미슈츠처럼 하드웨어로 다 해먹기에는 좀 많이 부족해서 안티를 부를 만큼의 신체 조건은 아닌데, 근데 왜 도대체 뭐 때문에 레미 본야스키가 욕을 먹었냐? 바로 파이팅 스타일 때문인데 바다아리는 아예 대놓고 레미 본야스키는 사기꾼 챔피언의 꼽사리 파이터다 라고 비난한 적이 있죠. 그 이유는 극강으로 발달된 복부 맷집으로 아예 복부는 내주다시피 하고 그의 가드는 오로지 자신의 머리만을 단단히 감싸고 있어 마치 거북이가 숨어있는 것처럼 어떻게 보면 때릴 데가 없고 빠른 발로 요리조리 도망다니다가 기회가 보이면 달려가서 flying knee kick 혹은 플라잉 킥을 먹이는데, 이 플라잉 킥 또한 한번 사용하고 나면 레미 본야스키가 넘어져 버리기에 카운터는 아예 불가능하죠. 이래서 입식 타격 선수들 혹은 팬들에게 엄청난 안티를 불러왔고 세미 슐츠의 하드웨어만큼이나 욕을 먹은 레미 본야스키의 엄청난 꼽사리격 파이팅 스타일인데, 좀 더 세분화된 파이팅 스타일을 말해드리고 싶지만 이번 시간은 챔피언 시리즈이기에 본야스키 파이팅 스타일은 나중에 말하도록 하고, 크로캅이 입식에서 무마로 넘어갈 때쯤 신체 개조가 거의 끝나가던 크로캅과 K1 무대에서 당시 신인이었던 레미 본야스키와 만난 적이 있는데, 이때 크로캅에게 가드가 무너진 적이 있는데 회심의 flying knee kick 카운터를 쓴 모습을 보며 크로캅은 레미 본야스키는 미래의 챔피언이다, 대단한 파이터가 나왔다 라고 칭찬을 했지만 아마 크로캅도 레미 본야스키가 이런 식의 파이팅 스타일로 본인의 업적을 세울 거라고는 예상을 못했을 겁니다. 근데 실제로 링 위에 서보면 저도 가끔 파워형 인파이터나 수가 잘 안 읽히는 상대에게 이런 식의 파이팅 스타일을 쓰면 꽤 쏠쏠한 재미를 볼 수 있다는 걸 실제로 느꼈는데 사실 이건 꼽사리가 맞죠. 예. 제 생각에는 꼽사리가 맞다고 생각해요. 마치 이런 거죠. 뭐 게임에서 이 장면 굉장히 유명하죠. 뭐 다들 이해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 이후 상성상 바다하리에게 유독 강한 본야스키는 반칙 공격을 한 바다하리에게 데미지가 있는 듯 없는 듯, 경기를 못할 만큼 충격을 받은 듯 안 받은 듯 어부지리로 바다하리를 꺾는데 이 모습을 본 알리스타 오브레임이 야, 저건 진짜 너무하다, 오스카상 받아야겠다 라며 레미 본야스키를 최고의 연기자라고 칭찬하는 듯 디스합니다. 그리고 두 사람의 악연으로 인한 one match는 바로 잡히죠. 여기에서 특유의 약물의 완력과 힘으로 레미 본야스키와 클린치 상황이 생기면 본야스키를 던져버리는 오브레임과 막상막하의 경기를 하는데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이 들었던 건 풀약 오브레임마저 레미 본야스키의 가드를 뚫지 못했고 3라운드 마지막 먼저 어머나 펀치, 고양이 펀치로 오브레임의 턱을 그대로 강타하며 다운을 빼서 바다하리와는 다른 모습으로 오브레임을 이겨버립니다. 아마 이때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당시 입식 타격 선수들에게 응원과 축하의 메시지를 받은 것으로 기억하며 레미 본야스키 베이스는 축구입니다. <laughs> 또 굉장히 늦은 나이에 입식 타격에 입문하여 학업까지 병행하며 은행에까지 취업할 만큼 머리가 좋았는데 레미 본야스키의 이런 가드법은 바로 레미 본야스키 사상에서 나온 건데 레미 본야스키는 모델도 겸하며 정말 팔방미인으로 활동을 하는데 복서나 킥복서, 무마 선수가 인생 말년에 머리에 데미지를 많이 받아 말을 잘 못하는 모습이나 거동이 불편하게 되는 모습을 극도로 염려하여 이런 파이팅 스타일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레미 본야스키는 전설이죠. 왜냐면 당시 엄청난 비난에도 거짓을 말한 적은 없죠. 언제나 논쟁이 붙었을 때 남자답게 승부를 보면 그 승부는 깨끗하게 결판이 나거나 화해를 할 수 있죠. 하지만 거짓이 섞이면 앙금이 남고 복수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승부는 단 몇 개월 혹은 몇 년 안에 끝나는 경우도 있지만 길게는 인생을 봐야 하는 경우까지 생길 수 있죠. 아마 레미 본야스키는 이런 사실을 알고 있었나 봅니다. 여러분, 항상 누구와 논쟁이 펼쳐졌을 때 상대를 이기기 위해 비겁한 짓, 거짓말 혹은 진실을 왜곡하는 주작을 해서는 안 됩니다. 결국 꼬리가 길면 잡히게 되고 상대가 알게 돼 있습니다. 또 그럼 앙금이 남아서 받은 만큼 돌려주려 하기 때문이죠. <laughs> 자, 오늘의 챔피언 시리즈 주인공은 엄청난 업적을 이루고도 욕을 먹었던 어쩌면 비운의 파이터 레미 본야스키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13.